어,
자, 이렇게 들어.
과거의 나를 보는 것.
<laughs> 은근히 재밌대, 이거 혼자 있으면. <laughs> 자, <laughs> 1차 부등식 이런 거 한번 볼 거야.
네.
만약에 AX가 B보다 크다 이렇게 됐어.
네.
맨 처음에 1차까지만 보자. 2차는 다음 시간에 한번 전반적으로 쭉 한번 봐야 되니까. 자, 그러면 얘는 X는 A분의 B보다 크다 이렇게 하면 되나?
네.
미쳤냐?
A가 음수인지 양수인지 모르겠다.
A가 양수일 때는 그냥 이렇게 될 거야. A가 음수면 바뀌어야겠지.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겠습니다. 안 따진 거 있지? 언제? A가 0일 때. 자, A가 0이란 소리는 0 곱하기 X가 B보다 크다 이렇게 돼야 되는데 B가 만약에 음수면 이런 식으로 됐다 그러면 X는 뭘 넣더라도 항상 성립하지. A가 0이고 B가 음수라면 모든 실수가 되는 거야. 근데 얘가 0 이상인 숫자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0은 0보다 크다. 틀렸지? 0은 4보다 크다. 틀렸지? 이런 거 성립 안 하네. 그래서 B가 0 이상이라면 해가 없다. 이렇게 구분해 줘야 돼. 방정식보다 하나 더 있지, 맞지? 조금 귀찮지만 이렇게 다 나눠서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문제를 한번 볼까? 그리고 이런 것도 있지. 부등식의 양변에 음수를 곱하거나 나누거나 한다 그러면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뀐다는 거. 그거만 신경 써주면 돼. 그리고 대소 구분을 할 때 어떤 A가 큰지 B가 큰지 판단할 때 뭐든 거 있지? 뺐을 때 0보다 크면 앞에 게 더 커. 언제? 뺐을 때 0보다 크면 A가 더 커. 이항할 줄 아나? 이항해도 되고. <laughs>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당연히 0보다 크겠지. 그럼 둘 다 음수면 어떻게 돼? 항상 된다 했잖아. 둘 다 음수든 양수든 <laughs> 상관없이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무조건 0보다 큽니다. 헷갈린다 싶으면 이런 거야. 마이너스 2가 커, 마이너스 5가 커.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가 크지. 큰 거에서 작은 거 뺐더니 뭐가 돼? 3이라는 플러스가 돼버리지?
네.
나옵니다. 만약에 뺐는데 0이야. AB 같다 될 거고, 뺐는데 0보다 작아. 뒤에 게 더 커. B가 더 커. 오케이? 그 다음에 둘 다 양수일 때 A도 양수고 B도 양수라면 그러면 1이 된다면 AB가 같아. 1보다 작다면 B가 더 커. 1보다 크다면 A가 더 커.
A가
언제? 양수 AB에 대해서, 뭐야, 0보다 큰 AB에 대해서. 오케이?
음수 2B일 때도 똑같잖아요.
똑같습니다. 0 때문에.
네.
자, 그러면 한 개 더 설명해야 되나? A, B. B가 더 크대. 역수. 성립합니까?
아니요.
왜?
A가 A보다 1이 더 크지 않아요?
자, 3, 5.
3분의 1이 더
그러면 반대인가? 이거 성립하나?
아, 근데 이것도 음수일 때의 경우 고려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3은 아닐까?
음수일 때 볼까?
역시 친구들 답이다.
얘가 더 크지? 어느 게 더 크지?
마이너스
오, 항상 성립.
항상 성립하지 않는다.
어? B가 0, 0일 수 아닌가? 어? 어?
자, 우리는 이런 변태적인 걸 조심을 해야 됩니다. 오케이?
네.
AB가 부호가 같다면, 두 개가 부호 같다면 역수를 만들었을 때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어. 오케이?
네.
같다면이야.
이야.
잠깐. 잠깐. 빨리, 재빠르게.
시간 많이 됐어요.
요거 봅시다. 오이씨, 이게 왜 나와?
타임아웃.
기다려봐. ABC가 실수일 때 AB 0하고 AB가 양수인데 양수인 AB에 대해서 역수 만들었어. 당연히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뀐다 그랬지 아까.
네.
그 다음에 AB 중에서 A가 더 커. 그러면 부등식의 양변에 같은 수 C 더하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AB 앞에 음수가 곱해졌잖아. 음수가 곱해지고 C를 더한 거지.
네.
그럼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어야지. 맞네요. 오케이?
네.
A가 더 커. C가 음수야. 양변에 음수를 곱하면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어야겠지.
네.
오케이?
네.
그냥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문제까지만 봅시다.
자, 요거 x 넘길 거야. a-1에 x. 요거 넘기면 플러스 1 이렇게 돼서 요거 마이너스로 묶어버리면 중간에 얘가 마이너스로 바뀌겠지?
네.
그럼 뭐 해줘야 돼? 얘 부호를 따져줘야 된다고. a-1이 0보다 큰지 작은지 0인지. 그럼 a가 1보다 크다면 부등호 방향 안 바뀌겠지? 약분하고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 a가 만약에 1보다 작다면 바뀌어서 이렇게 되겠네. 근데 a가 1이라면 0 곱하기 x가 0 이렇게 된 거잖아. 해가 없다 이렇게까지 적어줘야 돼. 오케이?
네.
요거 다 적어줘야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밑에 거 요거도 봅시다. 자, 이항하니까 4-a제곱에 x 마이너스 a 플러스 2 이렇게 되겠네. 지금 요거 합차로 고쳐버릴까? 양변 마이너스 곱할까? 부등호 방향 반대로 바뀌고 되겠나? 얘가 a 플러스 2, a 마이너스 2, a 마이너스 2 이렇게 됐네. 요거 오케이? 우리는 양변에 x의 범위를 구하고 싶으면 얘로 나눠주겠다 이 말이겠지. 근데 문제에서는 해가 이거라고 미리 주어진 거야. 그럼 얘가 0이 아니란 소리겠지. 나눠주면 됩니다. 해가 지금 이미 이거라고 주어졌기 때문에 나눌 때 아이고 부등호 방향 안 바뀌었네? 맞지? 얘가 양수란 소리야. 그러면 나누면 뭐가 남아? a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남겠네. 얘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1이 돼야겠네. a가 얼마? 마이너스 3이 되어야겠네.
왜 저래요?
문제에서 이게 주어졌는데 어느 부분에서?
그러게요.
양변에서 마이너스 곱하는 걸 모르는지 인수분해하는 걸 모르는 건지 아니면은 나눠서 해가 나왔다 그랬는데 해가 있는지 없는지 모른다는 건지 그걸 체크해야지 넘어갈 수 있어.
인수분해까지 이해가 됐어요.
X 구하려면 이건 나눠줘야지.
아, 네.
나눴어. 적어줄까? 약분했어.
아, 어,
해가 이게 나왔대. 약분했더니 이게 됐대. 된 거 맞아?
예.
이렇게까지 합시다. 다음 시간에 2차 부등식 하도록 합시다.